아와 <laughs> 방구는 심지어 그 방패도 잘 깔았었는데 네. 존나 잘 깔았는데 씨 님, 발키리 방패 없음? <laughs> 그럼 발키리 방패로 인제다막았어아아 아, 그냥 해니 하고 싶은 거 카이데 카이데 하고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아 그럼 밖이래, 안 가해 그냥. 46분이야. 방구석처럼 가자 깔자. 존나 잘 깔았다. r e 여기 있네. 여기를 쏴야지 도망갔잖아. 어, <목소리> 존나 잘 깔았다. 여기 이거 깔고. 이러면이거 절대로 안부는져 그리고 이기도는이정도가도이 어, 정도는 <laughs> 내가 내 ADS 부셨어. 몰라, 실수로. F 눌르는데 V 눌러가지고. 야, 이거 보세요. a d s 다 부셨지. 어? 이거 버서위 데니에서 절대로 안 무러십니다. 이건 내 애기야. 이석서죽는이아전은죽여서말 k <laughs> 이거 부셔 줘. 여기야. 일단 여기있어요 가라! 오는데요 그쪽 오는데요 어...음... 땅쪽 ara <laughs> ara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area. 아파요. Friendly injured. You've been zeroed in by enemy overwatch. Fall back. Yokshila, you're in the same location. Hostile insertion. Prepare to engage. Wanda.

미쳤 니, <laughs> 나 이제 아예 안 보여 컨트롤 했 다. 안됐 네, 좋 댔다. 한마디 로좋 은, 습니어 나의 공기방패로서 그러면 괜찮아, 그쪽안 뚫려. 그쪽에서이지 못사. 뒤쪽은 최대한 앞쪽을 늦게 쏴도 돼. 야, 진짜 이거 잘 설치했다, 씨. Friendly injured. a d 그 화면 r o 니까 d g u t